안녕하세요. 미니어처의 황혜진입니다. 오늘은 저희 저 책상을 소개해 볼 건데요. 좀 미니어처를 사용하는 책상만 보여드리도록 하겠고, 여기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여, 여기 위에는 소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고, 일단은 여기는 그 제가 미니어처 활동을 하는 데죠. 여기 이렇게 인형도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는 쓰레기통과 이거 레진과 뭐 본드 같은 거, 불생물의 니스, 파스텔, 미니어처 황혜진 고요. 여기 말리는 데고요. 여기 보시면 뭐 저금통들과 이거 킨더조이, 어, 장난감 소개했으니까 봐주시고, 이건 시간용품들 여기다가 두고 있고요. 이건 스펀지, 이건 제가 도무송 만드는 거랑 인스, 수제 인스, 수제 도무송, 천사삼초, 남은 천사삼초 이건 좀 적 있고요. 이하고 필름 다 말라 비틀어져가지고 이건 못 써요. 근데 가지고 있고요. 통이 아깝잖아요. 이건 그 몰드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뒤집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이거는 물티슈. 그리고요, 여기는 제가 필통을 제가 수제로 학교에서 만들어서 하는, 어, 꽂아놓고 쓰고 있는 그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와 뭐 핀셋 같은 거 있고요. 이거는, 아, 이거는 제가 만들 거 그거 하는 거잖아요. 네, 그거고, 여긴 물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그 폼클레이들, 볼클레이는 학교에서 그거 뭐 만들다가 남은 거 가져와도 되냐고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가져와도 된다고 해서 가져온 거고요. 이건 아이폰. 근데 이게 더 끈적한 느낌이 많이 나서 이게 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긴 토핑함들, 아래 토핑함들 있고요. 여긴 작품함들 엄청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나 있고요. 이제 마지막은 아니고요. 일단 여기는 이렇게 파스텔, 여긴 서랍이에요. 더러워서 보여드릴 수 없어요. 아까 그게 이 서랍이고요. 제가 예전에 이렇게 붙여놨었어요. 그리고 여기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뭐 딱지들, 딱지들, 쿠키런 뭐 이런 거 있고요. 이건 제가 만든 점토들이 있고요. 이건 식용품으로 쓰는 주방들 넣어놨고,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할 건데요. 그리고 네임펜도 있습니다. 네임펜. 이건 언젠가는 닦게 되겠죠? 여기 서랍 속인데요. 이렇게 책상 아래 보면 서랍이 있어요. 여기서 밀대랑 뭐 그런 거 꺼내서 쓰는 거고요. 일단 이건 섞을판들, 섞을판들. 저 아까 제 발이 보였죠? 이건 케이스들. 이건 튀김가루 수제. 이건 생크림. 이건 그릇. 여기는 슬라이스들. 이거는 뭐 작품을 안 들어가는 거. 얘 보시면 음표 스틱 안에 보-, 봉지가 있고요. 철사가 있습니다. 면봉, 스틱들, 이거 개구리 통도 스틱이에요. 이쑤시개. 또 여기 보시면 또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여기 아래도 미니어처들이 있어요. 이거는 그 제 발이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신청, 신청 책인데요. 예전에 신청, 신청 책 뭐 그런 거 있었고 그거 알려드렸고, 이게, 이게 그 이쑤시개랑 그거 뚜-, 그, 아, 위에 그거 뚜껑인데 잘라서 박스나 세트류면 세-, 박스가 있어야 되잖아요. 책틀 뭐 그런 거 만들려면. 그래서 이거를 그냥 뜯었고요. 이거는 기름종이, 여기 빵종이도 있어요. 빵 봉지, 미, 밀대고요. 단면도 칼 세 개, 이거 사포와 모형틀 두 개. 이걸로, 어, 잠시만요. 이걸로 시범단 케이크 만들었었고요. 이걸로 캐릭터 와플을 만들었었어요. 그리고 도구들, 이건 필요 없어요. 별로. 마스킹 테이프고요. 브러쉬, 모형틀, 원형틀, 표현제들, 젤리도 있고요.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받은 어, 이거 튀김가루고요. 이거는 버터 표현제. 이거 그거 뭐냐 샐러드 파우더. 이거는 생크림 표현제. 제가 수제로 만든 거고요. 이건 생모래들 있고요. 이건 생크림 표현제. 네, 이렇게 해서 제 책상 소개는 다 끝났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영상 찍을 때 물어보는 점이 있을, 가, 가끔 있는데요. 어, 두 영상씩이나 어, 물어보는 말이 있었는데 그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재밌게 보신 분들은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